아, 제가 이제 그 정보에 대한 얘기를 하도 많이 말씀을 드리고 모든 게 정보 아닌 게 없다고 자꾸 말씀드리니까, 아, 지금 저희한테 이제 질문 들어온 게 뭐냐면 그 정보하고 그 지혜의 차이가 뭐냐. 예. 이거, 이런 질문이 들어오는데 이것은요, 어, 우리가 어떻게 보면 되냐면은, 정보라는 것은 우리가 뭐 지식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가 입수를 해가지고, 지식을, 정보를 입수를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나한테 어떤 정보가 들어와 있으면은 그 정보는 인간은 어떻게 돼요? 그 정보를 세상하고 우리가 공유하려고 그러죠. 그 공유한다는 게 우리가 어떻게 얘기하면 상대방에 뭐 가르쳐 준다든지 어떤 언지를 준다든지, 예. 아니면 뭘 어떤 서로 도모하기 위해서 뭐 한다든지, 어쨌든 간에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예, 이 지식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들과 같이 소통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소통하려고 그러려면은 그냥 일 더하기 일은 이입니다. 그런데 일 더하기 일이 이인지 모르는 사람한테, 그건 나는 알았어요. 이제 일 더하기 일이 이가라는 걸. 근데 일 더하기 일이 이인지 모르는 사람에게 내가 설명을 해주려면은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설명을 해줘서 저 사람도 이 지식을 알아야, 지식을 알아야 우리가 이렇게 뭐라도 하나 이렇게 재산에도 뭐 하나하나 늘려갈 수 있다. 만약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 거예요. 그렇다 손쳤을 때 저 사람에게, 모르는 사람에게 일 더하기 일이 이입니다 하고 설명해 주려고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그냥 일 더하기 일이 이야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못 알아들을 거 아니에요. 그러려면 저 사람이 알아듣게 설명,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내 나름대로 어떤 뭘 짜내야 되잖아요. 이때 지혜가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사과 하나, 사, 사과 두 개를 가지고 와서 이거 하나지, 이거 하나지. 그럼 하나 더하기 하나는 뭐야? 사과 두 개잖아. 근데 이 두 개라는 게 어, 이런 때 두 개라는 얘기를 써. 그러면서 이렇게 설명을 해줄 거야 아마. 예. 이 사람은 두 개라는 두, 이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인데 이것을 설명해 주면서 이럴 때 이것을 우리가 이렇게들 얘기해 사람들이. 그러니까 너도 앞으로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떤 식으로든지 이, 이 사람에게 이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자기가 짜내야 돼요. 짜내서 상대방에게 전달하는 과정, 요 과정에 지혜가 발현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식은 그냥 내가 흡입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예, 그대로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가 책이나 아니면은 뭐 인터넷, 요즘 같은 인터넷이나 아니면 주위 사람들한테 듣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이렇게 우리에게 전달해 줄 때, 어떤 인터넷 매체라는 게 필요하다고 그래가지고 그 매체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가르쳐 줄 때 그 만들어내는 과정에서는 지혜가 발현되는 거죠. 근데 그 지혜가 발현돼가지고 그 지혜로 해서 나오는 것이 나한테 들어올 때는 뭐로 들어오냐면 지혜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정보로 들어오는 거죠. 근데 그 정보로 들어온 것을 다시 내가 여기서 다시 내 뿜을 때, 예, 여기서 나갈 때는 이제 지혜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거 하나를, 같은 거 하나를 학생들에게 가르칠 때 교수님마다 다 틀리잖아요. 가르치는 방법이. 가르치는 건 같은데 다 틀리잖아요. 그건 뭐냐면 교수님 나름대로 이것을 가르치는 방법이 우리 학생들에게 가장 어떤 방법이 좋은 방법일까 생각하시다 보니까 거기에 맞는 지혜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입으로 나가고 우리가 행동을 취하고 이럴 때는 그게 지혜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단어도 어떤 단어를 구사해야 되는지. 네, 그래서 이것을 연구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뭐 옷을 어떤 옷을 입어야 되는지. 이게 다 지혜 소산이죠. 근데 이렇게 해서 일단 딱 나가게 되면은 그건 이제 정보가 되는 거죠. 근데 이런 정보를 받아들인 사람이 다음에 자기가 이런 경우에는 딱 보니까 아, 나는 이것을 이런, 이런, 이런 식으로 하면 더 좋겠구나. 그 표정을 또 어떻게 지으면 좋겠구나 하고 이렇게 딱 나올 때 그때 또 지혜로 나오죠. 지혜로 나와서 대중 앞에 나타났을 때는 그건 대중들은 어떻게 그걸 정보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뭘 보면 하냐면은 지식이다 정보다 하는 것은 내가 습득하는 거고요. 지혜는 내가 지식이나 습득을 바깥에 내놓, 내놓을 때 그때 그 지혜로움이 나오는 거죠. 어, 또 한 가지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쟁이 일어나면은 안 된다는 걸 알고 있다 이거죠. 그건 지식이죠. 근데 지금 전쟁이 일어나려고 그러니까 전쟁을 막아, 막아야 된다 이 말이죠. 막으려면 그때 지혜가 동원돼야 되는 거죠. 이것을 전쟁이 일어나면 안 된다는 것을 알았는데 이것을 현실에, 전쟁이 일어나는 게 현실을 막으려니까 어떻게 내가 지혜롭게 처신해서 이 전쟁을 막을 수 있는가. 예. 그래서 어떻게 돼요? 전쟁 당사자들끼리 더 이상 피해를 보지 않고 서로 평화롭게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는 거예요. 이게 지혜로움이죠. 그래서 아, A라는 나라와 B라는 나라가 전쟁이 일어날 뻔했는데 이런 사람이 나와서 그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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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책을 써서 써서 전쟁이 막아졌다. 네, 그때 그런 지혜로운 분이 나타났다. 우리 이렇게 배워요. 배우는 배우는 그 딱 그 시점에서 이것이 뭐로 들어와요? 정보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뭘 얘기를 해줘요? 그게 아, 전쟁은 정말 하면 안 되는 거고 어떻게든지 평화롭게 살아야 된다. 그리고 이런 때에 이런 지혜로움이 필요한 거다 하는 걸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아는 거에 대해서 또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여기에 플러스 알파 자신의 지혜가 더불어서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지식과 지혜의 차이예요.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 이거 지금 이게 구분이 잘 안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지식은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의 선택에 의해서 똑같은 상황에서도 나의 선택에 의해서 받아들이는 게 나한테 지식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정보예요. 근데 그 받아들인 것을 내가 세상에 풀 때 그때 지혜가 나오는 거예요. 그때 우리 선조님들은 뭘 해요? 양심을 발현시키라고 그랬어요. 그게 뭐냐면 모두가 더 두루두루 예, 이롭게 해라. 그리고 너가 싫은 것은 남도 싫은 거니까 남한테 요구도 하지도 말고, 예, 네, 너한테 이익이 되는 것은 상대방한테 이익이 갈 테니까 서로 나누려고 하고, 네가 대우받고 싶으면 그 대우받고 싶은 만큼 그 이상으로 상대방을 대우를 해주고, 거기서 또 한 단계 나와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그랬고 원수를 용서하라고까지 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뭐 성인들이. 이랬을 때 지혜로움이 나온다는 거죠. 예. 근데 우리가 어디서 여기서 맥히냐면은 무엇을 하든 이 말로 하잖아요. 말로. 언어로 한다는 말이에요. 여기서 문제가 발생돼요. 언어가 주는 그 뉘앙스, 언어가 우리가 전하려고 그러는 그런 마음, 우리 사실 마음을 전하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우리 뜻을 전하려고 그러는데 그 뜻을 전할 때 우리가 말로 표현을 하잖아요. 말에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음에 가장 저해가 되는 게 사실 보면은 말이에요, 말. 언어예요. 그 언어의 그 정보에 갇혀가지고 깨우치기가 너무 힘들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명사라고 그러면 변하지 않는 거라고 그러는데 변하지 않는 게 없잖아요. 그렇죠? 변하지 않는 게 없어요. 어떤 것도 다 변하게 돼 있어요. 근데 그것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뭐예요? 변하는 속도가 늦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언어의 벽 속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 언어의 한계에 갇혀 있는 것을 가장 자유롭게 해줄 수 있는 언어를 쓰는 나라가 가장 우수한 민족이죠. 그리고 그 언어 역사가 가장 긴 거고요. 그럴수록 표현이 굉장히 다양해지겠죠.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항상 우리가 말에 의해서 오해가 살고 단어 하나 빼는 거, 뭐 하는 거 빼서 뉘앙스가 확 바뀌고 말이 뜻하는 의미가 확 바뀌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실제로 나는 이런 것을 전하고 싶은데 언어 표현력이 나서 제대로 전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시를 쓰시는 분들도 정말 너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멋진 그 풍경을 보게 되면은 이 언어도 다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다 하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언어의 한계죠. 근데 그 언어의 한계를 가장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언어 구사력을 가진 민족이 가장 우수한 민족이라. 우리 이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말에 보면 뭐 의성어라고 그래가지고 뭐 살랑살랑 뭐 예, 솔솔솔 부는 봄바람 뭐 이 예, 비가 와도 여러 가지 형태로 색깔을 하나 놓고 보더라도 노랗다, 샛노랗다, 누렇다, 누리끼리하다, 예, 뭐 여러 가지 표현이 있죠. 뭐 탐스럽다, 복스럽다 여러 가지 표현이 있죠. 예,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가장 그 우리가 상대방에게 어떤 정보를 주려고 할 때 가장 가깝게 정보를 줄 수 있는 언어를 구사하는 나라. 그 나라의 언어가 가장 오래된 언어가 될 것이고, 예, 그 언어를 쓰는 민족이 가장 우수한 민족이겠죠. 우리 이걸 알아야죠. 그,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우리 한글은, 한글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세종대왕께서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쓰는 말을 표현하기 위해서 만들어주신 거지, 우리가 쓰고 있는 이 말 자체는 엄청나게 오래된 거죠. 한글이 제정돼가지고 우리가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던 것을 예, 형태로 만들어준 게 한글이죠. 그러니까 저희 민족은 굉장히 이 어떤 사물이나 뭘 보고 이렇게 표현하더라도 굉장히 세밀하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것은 이런 말을 표현하는 방법들 자체가 굉장히 오래됐다는 거예요. 그건 언어를 쓰기 시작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표현이 나온다는 거죠. 이게 바로 역사예요, 그 민족의. 그 언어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 민족이 그렇게 중요한 거고. 그래서 우리 민족은 어떻게 돼요? 한글날을 국경일로 해가지고 쉬고 있어요. 이런 나라 있어요? 우리가 노사, 통상적으로 이렇게 하는 얘기를 이렇게 형태로 만들어준 나라 아니에요, 그날이. 그래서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제가 오늘은 그 지식과 정보와 지혜의 관계를 설명하다가, 예, 이 언어까지 들어왔는데, 예, 우리가 진짜 어떤 민족인지, 예, 이 민족이 얼마나 지혜로운 민족인지. 그래서 백범 김구 선생님께서 이 나라가 앞으로 가야 될 길은 문화강국으로 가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게 그거예요. 예, 우리가 스스로 우리 민족의 그 우수성을 우리가 스스로 인지해야 됩니다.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의 그 지금 언어에 대해서 굉장히 깊이 연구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예, 굉장히 많아요. 예, 그런 분들 뭐 아주 굉장히 제가 보기엔 깊이 들어간 걸로 알고 계세요. 네.
네, 이런 분들이 예, 우리 언어에 대한 연구를 더 확대해서 이렇게 연구할 수 있도록 우리가 지원도 해줘야 되고, 이거와 더불어서 우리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같이 예, 이제 그 연구해야 될 때가 이제 온 거죠. 그래야 우리 비전이 보이죠. 우리가 비전을 보고 우리가 가야 될 길이 펼쳐진다고 한다면은 쉽게 하면 정치가들이 지금 그런 다투고 이럴 시간이 없어요. 민족의 앞길을 밝혀야 될 일에 해야 될 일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근데 지금 뭐예요? 이런 모든 것들이 과거에 우리의 그 역사가 단절돼 있고 앞으로 갈 것도 비전도 안 만들어 놓고 있으니까 요 좁은 바닥에서만 있으려니까 여기서 먹을 게 없는 상태에서 어떻게 돼요? 이저 투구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정말 이, 그 나라의 지도자라면은 아, 뭐 하다 보니까 나라의 지도자까지 이렇게 확대 해석돼 버렸는데 이제 이런 걸 해야 되는 거죠. 우리 언어의 우수성을 밝히기 위한 작업을 계속해야 될 것이고, 우리 민족의 우수성을 입증할 수 있는 우리의 역사를 다시 찾아야 되는 일에 우리가 이제는 신경을 써야 될 때가 온 거예요. 사실 시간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진실된 마음으로 우리가 알라고 할 때 우리 민족은 점점점 지혜롭게 변할 겁니다. 가장 우수한 언어를 쓰는 나라, 네, 가장 오래된 언어를 쓰는 나라, 가장 지혜로운 민족이죠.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네.